자, 오늘은 깨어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월삭 기도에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깨어 기도하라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덕성교회 모든 지체들도 8월 한 달 사도 바울처럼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먼저 드린 다음에 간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감사해야 될 거리를 찾고 감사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고 교회가 원하는 것들을 간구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날마다 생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성도들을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에 그 성도를 품지 않으면 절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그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어떠한 마음으로 품고 있는지를 우리가 은혜 받고자 합니다. 3절에 보시면 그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 무리라는 단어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성도를 생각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8절에서 사도 바울은 교회 지체들을 더욱 사모하기에 이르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성도들을 생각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생각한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우리 덕성교회 모든 지체들을 서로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심장으로 사랑으로 서로 생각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지체들과의 만남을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날마다 생각하고 간절히 사모하는 그 이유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가라고 질문한다면 그 중요한 포인트는 8절 마지막 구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라고 하는 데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내가 얼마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고 만나기를 사모하는지 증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가 되려면 이것은 날마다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서는 이렇게 성경 속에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이 말씀이 우리 8월 한 달 동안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빌립보 교회 지체들의 면면을 조금 살펴보는 것이 유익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가면 빌립보 교회 탄생 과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개척 멤버는 사도 바울과 세 가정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첫 번째 신자는 두아디라 시에서 자색 옷감 장사를 하던 여성 사업가 루디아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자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었습니다. 세 번째 신자는 빌립보 감옥의 간수와 그 가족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는 루디아처럼 타의 모범이 되는 경건함과 재물까지 가진 성도도 있었다면 귀신 들린 성도와 그리고 감옥의 거칠은 간수로 구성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뭔고 하니 사도 바울의 눈에도 경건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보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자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성도들에게 한 사람도 예배 없이 차별 없이 생각하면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철저히 준행하는 자였습니다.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들도 사도 바울처럼 교회의 지체들 한 사람도 차별 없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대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제 사도 바울은 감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 빌립보 교회 지체들을 위한 간구의 기도로 드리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간구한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견인의 교리에 대한 것이고, 두 번째는 성도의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위한 것이고, 세 번째는 성도들이 의로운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견인의 교리를 성도들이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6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성경 전체 가운데 이 구절은 너무나 중요한 구절입니다. 견인의 교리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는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흑암에서 사탄의 종노릇을 하던 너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가 고픈 자에게 빵을 주고 목이 마른 자에게 물을 주는 것은 분명하게 착한 일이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착한 일이 무엇인가라고 질문한다면 그것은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한 영혼을 구원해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강조했던 것은 세상에서 가장 착한 일은 영혼 구원 사업이고 나머지 모든 착한 일들은 착한 일이긴 하지만 부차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라고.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곧 이 세상의 종말이 오는 날까지 구원을 지속적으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성도들이 정확하게 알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8월 한 달 동안 우리는 날마다 가족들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이런저런 부딪힘 속에서 우리들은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들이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아니라 그 관계가 아니라 오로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서, 우리 영혼 안에서 착한 일, 영혼을 구원하는 그 사역을 시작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적으로 완성시켜 가실 거기 때문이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이 견인의 교리를 간절하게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지체들과 그 가족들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기를 간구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 지역에 교회 개척을 할 때 다른 교회는 이런저런 이유로 예면했지만 빌립보 교회만은 적극적으로 사도 바울을 도왔습니다. 빌립보 4장 15절에 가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것도 없었느니라. 사도 바울이 교회 개척을 유럽에 하고 난 뒤에 그 힘든 시절에 유일하게 도와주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다고 사도 바울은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성도의 사랑과 관심은 연약한 지체들이 무릎을 세워주고 힘들어하는 그 손길을 붙잡아주는 특효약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 개척으로 너무나 힘들어할 때 그에게 용기와 힘을 주었던 유일한 원천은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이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의 사랑이 이렇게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질문한다면 사도 바울은 9절에서 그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으로 보완되어야 하고 성령께서 그 진리를 깨닫게 해 주셔야만 한다고 사도 바울은 진단하고 있습니다.
구절을 한번 보면 내가 기도하노라, 내가 간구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길 원하는데 너희 사랑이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보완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사역을 하셨는지에 대한 지식을 날마다 익혀가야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명의 삶을 큐티 본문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조언과 같은 본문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성령께서 그 진리를 깨닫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보완되면, 성령께서 그 지식을 깨닫게 해 주시면 사도 바울이 간구했던 것처럼 성도들의 사랑이 그 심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샘으로부터 흘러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8월 한 달 우리 모두 날마다 큐티하면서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는 의의 열매가 가득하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의로운 열매를 맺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의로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유일한 열매의 원천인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신뢰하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 11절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축복은 우리 교회와 가정과 일터가 의로운 열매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축복보다 더 좋은 축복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이 우리 덕성교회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일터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유일한 원천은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와 가정과 일터와 지역사회와 조국 전체에 의로운 열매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열매가 맺힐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메시지는 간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진리 앞에 나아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면서 성령께서 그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 진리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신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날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하게 된다라고. 그러면 환경이 아무리 어렵게 된다 하더라도 결론은 의로운 열매가 충만하게 맺힌다는 것이고, 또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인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날마다 진리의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8월 한 달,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간구한 모든 것이 덕성교회와 우리 가정과 일터에 충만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